90m를 치고 달리며 헤딩으로 공을 떨구면서 방향을 바꾸고 각도가 없는 곳에서 슈팅을 때린 손흥민을 보고 모두가 입이 벌어졌습니다. 해설위원들은 각도가 없는 곳에서 골이 터지자 소니를 외치기 시작했는데요. 드론캠으로 봐도 손흥민의 슈팅은 대단했습니다. 그대로 골키퍼를 뚫고 들어가는 치밀한 계산이 된 슛이 나왔고 그대로 골대로 빨려 들어갔는데 진정한 월드클래스의 면모를 보여줬습니다. 맨시티는 최근 3경기에서 8골을 실점했고 6번이나 상대에게 리드를 허용하는 하락세를 보이는 듯하면서도 챔피언스리그 16강을 조기 확정했고 지난 시즌 트래블까지 달성한 팀을 상대로 같이 하락세를 걷는 토트넘이 잡아낼 수 있을까 하는 여론이 시끄러웠습니다. 더군다나 맨시티가 3경기 연속 승리를 챙기지 못한 것은 2017년 4월 이후로 처음 기록하게 되었는데 토트넘은 맨시티와 최근 리그 7차례 맞대결에서 우승을 거뒀지만 하지만 원정에서는 지난 13번의 경기 중 2승밖에 없습니다. 맨시티전 원정 가장 마지막 승리가 지난 2016년 2월이 마지막이었지만 손흥민은 맨시티의 킬러답게 뒷공간을 헤집고 다녔고 프리미어리그 9호 골을 기록했습니다. 손흥민의 마지막 커리어 재계약을 두고 영국 현지에서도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이미 손흥민은 토트넘에서 할 만큼 했다, 다른 곳으로 떠나 마지막으로 트로피를 들어올려야 하지 않냐는 말입니다. 날고 기는 선수들이 모인 프리미어리그에서 손흥민의 검증은 이미 오랜전에 끝났고 더 이상 무관의 팀이 아닌 빅클럽에서 뛰는 게 좋겠다는 응원이었습니다. 일부 토트넘 팬들도 손흥민이 다른 팀으로 가길 바라고 있기도 합니다. 사실 토트넘의 팬이라기보단 손흥민의 팬이라고 보는 게 맞을 겁니다. 맨시티전에서 손흥민의 수준을 못 따라오는 팀원들 때문에 많은 고생이 있었습니다. 볼 배급이 상당히 늦으면서 찬스가 끊기는 장면이 나왔고 맨시티의 젊은 수비수들이 손흥민의 스피드를 감당하지 못하는 수준을 보면서 손흥민의 은퇴는 아주 먼 얘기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역시나 토트넘의 연패 역시 승리로 기록하지 못했어도 끊어낸 건 손흥민의 몫이었고 손흥민은 1골 1도움으로 팀의 연패를 막아냈습니다. 토트넘의 주전 선수들이 대거 빠진 상태에서 손흥민의 활약은 남달랐고 지난 10월 28일 크리스탈 팰리스전 이후로 4경기 만에 득점포를 가동하면서 팀 화력의 불씨를 지폈습니다. 손흥민은 공식전 15경기에서 9골 2도움을 기록 중입니다. 맨시티의 과르디올라 감독은 예전부터 토트넘을 해리케인 팀이라고 부르다 이젠 손흥민의 팀이라고 부르고 있고 자신을 괴롭혔던 손흥민에 대해 많은 관심을 가졌던 것으로 유명한데 이번에도 파해법을 찾지 못하면서 결국 선제골을 허용했고 내년 4월에 치러지는 리그 2차전에서는 막아낼 수 있을까 관심이 쏠리기도 했습니다. 지난 빌라전에서 손흥민이 오프사이드로 인해 고전하고 있음에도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변함없는 신뢰를 보이면서 손흥민을 맨시티전에서도 최전방 공격수로 내세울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손흥민의 오프사이드 중 일부는 우리가 이해하고 있다. 지난주에 우리가 조금 더 일찍 공을 찰 수 있었고 손흥민의 타이밍이 완벽했던 적이 몇 번 있었다라며 손흥민은 해리케인과 다른 유형의 스트라이커이다. 내가 말했듯이 우리가 패스를 1000분의 1초만 더 빨리 했어도 손흥민의 타이밍은 완벽했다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6분 만에 터진 손흥민의 골은 프리미어리그 통산 112호 골을 달성하면서 프리미어리그 통산 득점 단독 24위로 올라섰습니다. 아무리 토트넘의 부상 명단이 심해도 손흥민이 경기에서 뒷공간에 침투할 때 바로 볼 배급을 해줄 수 있는 선수만 있다면 손흥민의 골은 매경기 터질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일부 팬들은 공만 띄워 올리면 손흥민은 그대로 드리블 후에 얼마든지 골을 넣을 수 있는데 토트넘 선수들이 자신의 욕심이 크게 작용하고 있다며 질타했습니다. 이렇게 동료의 지원을 못 받는 선수가 매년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어떻게 그를 미워할 수 있냐고 말하면서 이런 선수가 토트넘에서 골을 만드는 건 매우 흥미로운 장면을 연출한다고 말했고, 특히 영국 스카이 스포츠 전문가들이 손흥민의 선제골을 보고 입을 다물지 못했는데 손흥민이 빠르게 치고 달리는 건 누구나 알지만 알고도 못 막는다. 하지만 골키퍼는 대처를 할 수 있어야 하지만 손흥민은 이번 경기에서 전매 특허인 감아차기를 하지 않았다. 그것도 각도가 안 보이는 곳에서 골키퍼 정면으로 슈팅을 날렸고 골로 이어진 것은 상당한 스킬이 작용했다고 말했고, 일부는 운이 상당히 작용한 것이다. 저 각도에선 운이 아니고 들어갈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짧은 시간 안에 어디로 슈팅을 날릴지 동물적인 감각을 살려야 하는 선수가 그것도 최고의 골키퍼 에메르송을 상대로 골대 측면에서 골키퍼 정면으로 슛을 날린 건 대담한 심리전도 포함되어 있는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프리미어리그의 레전드 앙리도 손흥민에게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나와 우리 팀의 전성기 시절 저런 퍼포먼스를 보여준 선수는 사실 드물었다. 지금 우리는 현대 축구의 아름다움을 보고 있으며 손흥민은 축구 팬들이 무엇을 원하는지 정확히 알고 있다. 그저 아름다운 축구라고 말할 수 있다고 말하면서 손흥민은 드물게 양발을 사용하는 공격수다. 페널티아크 일명 손흥민존에선 골키퍼의 반응이 대부분 없다. 이것은 손흥민의 몸놀림이 골키퍼들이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든다면서 막기에 상당히 까다로운 선수라고 칭찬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손흥민은 감아차기의 궤적이 엄청나다. 오직 구석으로 빨려 들어가기 때문에 다이빙을 뛸 수 없다. 젊고 발빠른 선수들이 즐비한 맨시티를 상대로 스피드로 찍어 눌렀다. 아직도 보여줄 게 많은 선수라고 엄지를 치켜 세웠습니다. 일부에서는 손흥민이 토트넘을 택하지 않고 자신이 원하던 프리미어리그에서 뛰어도 빅4 클럽에서 뛰었다면 지금의 골은 아무것도 아닌 기록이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즉 손흥민은 혼자서 골을 만들어내고 있다는 말이며 케인과 함께하던 시절에 많은 양보를 보였는데 스트라이커로 다른 팀에서 뛰었다면 누구도 막을 수 없다는 말로 손흥민의 내구성은 엄청납니다. 부상으로 장기간 빠진 적도 없으며 기복 없이 두 자릿수 득점을 매년 만들어내면서 모든 클럽에서 골을 기록했고 우승팀들을 상대로 두려움의 선수로 꼽히고 있습니다. 손흥민의 완벽한 득점 장면을 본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출신 레전드 로이 킨은 극찬을 이어나갔습니다. 스카이 스포츠 패널로 나선 킨은 손흥민의 경기를 직접 보면 플레이가 믿어지지 않는다. 모든 공격수들에게 예시가 되는 기준을 만들어 나가고 있다라고 호평했습니다. 킨이 손흥민을 높게 평가하는 건 처음이 아닙니다. 지난해에도 토트넘을 분석하며 대부분 케인의 팀이라고 부르는 전문가들과 달리 손흥민과 해리 케인을 제외하면 모두 평범한 선수들이라는 표현으로 손흥민을 남다르게 바라봤고, 킨의 눈길을 사로잡은 손흥민은 맨체스터 시티전의 최우수 선수로도 인정을 받았습니다. 비록 선제 득점 이후 자책골을 기록하기도 했지만 후반 중요한 2대2 동점 장면에서 지오바니 로셀소의 득점을 돕는 어시스트로 제 몫을 다해냈고, 이에 프리미어리그 사무국은 손흥민을 MOM으로 꼽았고 올 시즌에만 벌써 5번째 선정이었습니다. 홀란드와 맞대결에서 판정승을 거두면서 득점왕 경쟁에도 다시 불을 붙이는데 성공하면서 이제 조금 더 낮은 팀들과 경기를 앞두고 화력을 보여줄지 기대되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자책골 상황과 관련해 자주 일어난다. 나는 팀을 위해 최선을 다하려 했지만 그 상황은 내가 막을 수 없었다. 처음으로 자책골을 넣었는데 좋은 경험이 된 것 같다라고 고백하면서 동료들에게 끝까지 믿음을 갖자고 말했다. 이번 무승부는 남은 시즌 토트넘에 많은 것을 가져다 줄 것이며 선수들과 팀 모두 엄청난 자신감을 얻었을 것이라 소감을 전했습니다. 전문가들은 물론 토트넘 팬들조차도 대부분이 토트넘의 패배를 예상하고 있는 게 현실이었지만 손흥민은 예상치 못한 그림을 만들어냈고, 하지만 뻔한 예상을 뛰어넘는 반전이 축구의 진정한 매력이기도 하지만 손흥민의 플레이는 놀라운 그 자체로 자신뿐만 아니라 팀을 이끄는 모습에서 진정한 캡틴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끝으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